자, 자리 들어가시고요. 일단은 뭐 축구는 다 들어왔지. 축구는 뭐 자고 있나니까 다 뭐 코펜, 나 어제 코펜 승 봤는데. 근데 나는 이제 코펜이 저기 뭐야, 원정이었잖아. 이제 홈에서 뚜까 펠라고 웬만해서는 1대1 무나 아니면 코펜 승을 봤거든. 근데 코펜 승은 약간 이제 좀 위험성이 있었고, 프레는 뭐 거의 안전빵이었고, 근데 배당이 너무 안 좋고, 언더가 개꿀이었지. 워프 얼마, 워프 승, 얘, 워프는, 그러니까 둘 다 이제 뭐 랭킹 차이도 많이 나고, 하여튼 격차가 많이 났어. 배당이 너무 좋았어. 워프 배당이. 자, 아무튼간 뭐 축구는 이제 들어왔는데, 3.3배, 이거 해외는 4배 넘어. 축구는 들어왔는데, 이 미친 새끼들, 아니, 미친 새끼들이 아니라, 그냥, 어? 아, 나는 솔직히, 자, 그래, 샌디 뭐, 매번 뭐, 그렇지 뭐, 샌디야, 빠따 한번 안 터지면 그냥 식물 되고, 뭐 천사, 뭐 천사야 뭐 어쩔 수 없지 뭐, 어쩔 수 없지. 근데 나는 이 양키스, 이 씹새끼들, 아, 존나 진짜 구역질 난다, 구역질 나, 에런 저지 씨부레, 몸값 떨어지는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 아니요, 갑자기 양키스가 왜 이렇게 됐지? <clears throat> 야, 나는 솔직히 양키스 일반승은 봤거든. 근데 홈에서 워싱턴한테 터진다? 야, 그것도 빠따 안타도 워싱턴이 더 많았지. 오히려. 자, 아무튼 존나게 어이가 없다. 다저스 씨발 오버 개꿀, 오버 개꿀. 아, 씨발. 에트손 개꿀. 그러니까 지금 좀 믈브가 좀 개판이야. 좀 어려워 되게 믈브가. 생각이 이렇게 분석대로 잘 안 흘러가. 오늘도 원래 샌디가 이겨야 정상인데 참 이게 샌디가 1점도 못 내고 씨발. 김하성은 잘하는데 씨발 타티스 아니 타티스가 문제가 아니라 마차도 이 개 같은 새끼 씨발. <laughs> 어? 도대체 마차도 그냥 2군으로 보내 이씨. 어? 에휴 진짜 씨발해. 자, 아무튼간 자. <clears throat> 이거 들어왔으니까 이거랑 이거랑 또이또이 치고, 10콩만 빼면 되잖아. 10콩만. 아, 나는 축구 잘 들어와가지고, 아, 믈브 한 주만 먹으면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솔직히 어제 나는 양키스가 제일 좋아 보였어. 그래서 마인승 간 거고, 그 다음 템파가 이제 약간 좀 불안했어. 근데 이제, 8회 때 점수가 9점이 나왔지, 템파. 그래서 이제 마인승까지 해줬는데, 약간 불안해서 일반승 잡은 거고, 양키는 확실하게, 좀 뭐랄까, 깔끔하게 이겨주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 씨발. 그것도 일반승도 못하냐, 이 비영신 새끼. 에라이, 비영신 새끼. 그리고 어제 씨발, 일야 세이브 경기 하나 틀렸더만. 국야 다 들어왔잖아. 따봉 좀 눌러, 씨, 형님들. 어? 아니, 오늘 그냥 표만 나갈까, 그냥? 어? 따봉이 존나게 없어요. 어? 그냥 표만 나가? 어? 아니, 어제 국야 올킬에 세이브 경기 하나 틀렸잖아, 원오바. 아, 존나 기분 나쁘네, 씨부레. 자, 아무튼 뭐 축구, 오늘도 그래. 축구 씨부레 다 들어왔잖아. 맞아, 안 맞아? 그럼 따봉 좀 눌러, 씨. 아니, 씨발, 따봉, 어? 따봉을 많이 눌러야 방장이, 뭐야, 기분이 좋아진다니까? 아니, 사람들이 왜 그래? 어? 아, 진짜, 씨발, 다 그냥, 내가 지금 따봉 안 누른 사람들, 내가 좀 이따가 있지. 한 번도 안 누른 사람들 다 강퇴시킬 거야, 그냥. 짜증난다, 짜증나. 아시겠죠? 아니, 누구는 쎄 빠지게, 씨발, 분석해와가지고, 어? 그것도 깔끔하게 내가 씨발에 승패 라인 언어바 다 적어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딱, 응? 뭐, 요미승이면 요미승 딱 이거 한 경기만 딱 적어주잖아. 어? 아니, 골라가기 쉽게끔 내가 해주고 있는데, 와 그러는겨. 따봉도 안 누르고, 어? 아니, 씨발에 축구 들어와서, 어제, 어? 국야 올킬, 어? 세이브 경기 하나 틀렸고, 어? 그리고 오늘 해축 들어왔잖아. 어? 그럼 따봉 좀 눌러요, 형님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아, 기분 나쁘면 저거 뭐야. 구독자 취소해. 내는 내랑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만 갈 거예요. 아시겠죠? 구독자 필요 없어. 자, 1화, 요미 경기, 오버. 자, 요코 1.5프레임. 자, 그리고, 한신 경기, 오버. 자, 그리고 니오넴 경기, 오버. 자, 그리고 오릭스 승. 소뱅 패스. 소뱅 어렵고, 자, 국야.
롯데 이주원 프레, 그리고 습경기 오버, 그리고 두산승, 그리고 삼성 경기 오버. 오늘 1화가 오버가 좀 많이 보이는데 잘 골라가셔야 돼요. 내가 지금 따봉이 족같이 없어가지고 오늘 조심해야 될 경기 내가 안 적을 거야. 짜증난다 방장도 씨발. 방장도 짜증나. 에? 우리 저기 무료 이용자 형님, 무료 이용자 형님들, 짜증난다고. 야, 나는 어제 딱 이제 정리하려고 딱 보니까 국야 올킬, 1야도 시불에 세이브 경기 하나 틀렸어. 참, 네. 야, 양심도 없다, 양심도 없어. 그리고 오늘 해축 다 들어와. 양심도 없다. 자, 아무튼 됐고, 내가 손해가, 나는 손해볼 게 없다, 형님들. 무료 이용자 형님들, 나는 손해볼 게 없어. <clears throat> 나는 저기 뭐야, 패키지 형님들이랑 잘 먹으면 되는 거고, 무료 이용자 형님들은 잘 골라가세요. 예? 아시겠죠? 자, 그러면, 자, 이따가 저녁에, 저기 물부랑 가져올게요. 예? 패키지 형님들 저기 뭐지? 오늘 금액 좀 올리고 싶은데, 짝지가 안 보인다. 짝지가 형님들. 짝지가 안 보여서 일단은 참자. 아니다. 금액 올리자. 오늘, 패키지 형님들. 안 되겠다. 패키지 형님들, 오늘 금액 주력 중앙승부 갑니다. 예? 아시겠죠? <coughs> 자, 그러면, 이따 저녁에 뵙겠습니다. 예?